그래서 너무 많이 당기는 것을 방지하는 요결이 단경개원이라고 얘기해 줬잖아요. 무릎을 많이 좌우로 벌리고 있으면 많이 당기고 싶어도 골격이 서로 충돌이 일어나가지고 더 안 당겨져요. 이걸 억지로 많이 당겨버리면 억지로 많이 당겨 무릎이 안으로 들어옵니다. 또 무릎을 억지로 많이 벌려버리면 궁뎅이 자꾸 뒤로 가려고 하고. 한번 해보세요. 그 부위가 서로 역방향으로 움직이게끔 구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상태에서 보세요. 무릎에 힘을 잘 빼보세요. 단경을 빼면 엉덩이 많이 말려가죠. 근데 단경을 꽉 열어버리면 또 엉덩이가 뒤로 빠진단 말이에요. 골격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요결을 동시에 지켜줘야 된다고 하잖아요. 그 팽팽한 균형감을 잡는 그 위치로 서로 딱 대척점을 찾는 거거든요. 그거는 온전히 본인이 해보면서 본인의 근력 정도에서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. 그 정도를. 그게 못 찾은 사람들이 보면 앞으로 밀리거나 뒤로 밀리거나 밀린다는 거예요. 중앙에 있지 못하고. 잘 찾은 사람들은 말리기도 말렸는데 입신도 잘 돼 있구나 이렇게 딱 시각적으로 보이게 되죠. 그래서 그걸로 가지고 조정하는 거다. 그거 하나 염두에 두시고.